문제를 풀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모두 더한 수를 이 핸드폰에 입력해주세요.
아, 하나가 문제네. 그런 거 아니에요. 누구세요?
드디어 일어나셨네요. 안타깝지만 이 방에 갇히셨습니다.
네? 갑자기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맞아요. 이곳은 문제 네 개만 풀면 탈출할 수 있는 방이니까요.
그러면 한번 연습 삼아 문제를 풀어볼까요?
주제도 안 알려주고요?
문제를 풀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사회에 잘 복귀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법무부 산하의 기타 공공기관인 네모는 무엇일까요?
쉽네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요.
정답입니다.
그리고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이번 방탈출 문제의 주제입니다.
다행이네요. 저는 법무보호위원이니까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지원 사업으로 숙식 제공이 있습니다. 숙식 제공의 목적은 안정된 숙식 제공 서비스로 취업 및 자립을 위한 기반 마련입니다.
보호 대상자에 적용되는 사람은 형사처분, 보호처분을 받은 사람으로서 자립을 위해 보호 필요성이 인정되는 자, 연고지가 없어 오갈 곳이 없는 사람, 연고지가 있으나 경제적인 이유 또는 기타 사유와 함께 생활할 수 없는 사람, 공단에서 운영하는 기술 교육을 받고 싶으나 거주지와의 거리가 멀어 통학이 어려운 사람, 공단의 숙식 제공 보호 서비스를 통해 땡땡에게 제공됩니다.
혜택을 누리고 싶어하는 자,
진정한 자립을 위해 노력하고자 하는 자.
지원만 받고 노력하지 않는 자.
정답을 아시겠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완전 쉽죠? 정답 이 번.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단순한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이 다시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오기 위해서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자립 의지가 확인된 분들에게만 지원을 해줍니다.
딩동댕 정답입니다. 이 정도면 다른 문제도 쉽게 풀고 탈출할 수 있겠는걸요?
깜짝이야! 이 조각은 뭔가요?
그 조각은 마지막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조각입니다.
그러니 잘 잃어버리지 않고 잘 보관하셔야 돼요.
아, 그렇군요. 마지막 문제를 위한 거라. 잘 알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모두 더한 수를 이 핸드폰에 입력해주세요.
갑자기 난이도가 올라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하하, 어쩔 수 없죠. 어, 너무 어려우면 힌트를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일단 최대한 노력해 봐야죠. 우선 일 단계 취업 설계 참여 수당은 어, 이십오만 원이었어. 그리고 이 단계 직업능력 개발에서 지원해주는 교육비 최대 금액은 아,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넘어가고 삼 단계 취업 성공의 기간은 삼에서 육 개월. 그러니까 내가 더해야 하는 숫자는 육이고 사 단계 사후 관리의 기간은 어, 삼에서 십이 개월이었던 것 같아. 그러면 문제는 직업능력 개발 단계에서 지원해주는 교육비의 최대 금액이 문제인데. 아, 그러고 보니 아직 이름도 안 말했네. 혹시 이름이...
사회자 정도로 불러주세요.
저는 보조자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혹시 이거 힌트 사용인가요?
에? 당연히 아니죠.
<laughs> 당연히 장난이에요.
그래서 물어보실 것은 무엇이죠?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에서 이 단계 직업능력 개발에 대상자분께 지원해드리는 최대 교육비가 뭔가요?
혹시 스파르타라는 명장면으로 유명한 영화 제목을 아시나요?
응? 영화 삼백! 아, 최대 교육비로 지원해주는 돈이 최대 삼백만 원이었구나. 그러면 수를 다 더하면 어, 삼백사십삼! 됐다!
축하합니다.
오.
벌써 세 번째 문제예요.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시면 탈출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문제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사업 중 직업훈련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과정 실시를 통하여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목적으로 하는 직업훈련을 지원하는 직영 종류와 훈련 종류에 대해 색칠하시면 됩니다.
용접, 전기, 자동차 정비, 기계가공, 영농, 제과제빵, 바리스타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아, 하나가 문제네. 이걸로 이일지 삼일지 갈리는데. 저기 사회자님, 저 힌트 좀 쓸게요.
내용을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빠짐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서 말한다고 했을 때 땡땡 있게 말한다고 한다고 하죠.
아, 조리 있게 말하다. 정답 이 맞죠?
정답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볼까요? 끝이 보이네요.
네 번째 문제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지원하는 사업 중 긴급지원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립 의지는 있으나 경제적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경제적 지원과 사후관리로 건전한 사회 복귀를 목적으로 하는 긴급지원에서 방문했을 때 제출해야 할 서류를 저에게 제출해주세요.
누구한테 제출하면 되는 건가요?
저에게 제출해주시면 됩니다.
제출해주시면 제가 이 퍼즐 조각을 드립니다.
그냥 주시면 안 되는 거죠.
당연하죠. 혹시 너무 어려워서 그러시는 건가요? 아, 근데 어쩌죠. 힌트는 저번 문제 때 다 사용하셨는데.
음,
그런 거 아니에요. 출소증명서 또는 기관 의뢰서 그리고 신분증. 맞죠?
역시 법무보호위원이셔서 그런지 잘하시네요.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지금까지 본 퍼즐 조각 잘 가지고 계시죠?
네, 이것들 말이죠.
맞아요. 그 조각들을 맞추면 어떤 캐릭터가 보일 거예요.
그 캐릭터의 이름과 특징을 말씀해 주시면 탈출이랍니다.
이건 건전한 사회복귀를 향한 희망을 가진 보호 대상자들을 상징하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마스코트 희망이에요.
딩동댕 정답입니다.
탈출을 축하합니다.
혹시 탈출하신 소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중간중간 어려운 문제도 있었지만 여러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었어요. 방탈출을 하면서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귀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방탈출이었지만 재밌었습니다.
기술훈련, 기술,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 실시를 통하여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목적으로 하는 직업훈련, 아, 기술훈련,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 실시를 통하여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목적으로 하는 직업훈련을, 아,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 실시를 통하여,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 실시를 통하여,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 실시를 통하여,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 실시를 통하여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목적으로 하는 직업훈련에서 지원하는 직업, 아, 기술교육 및 기술교육 및 자격취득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과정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과정 실시를 통하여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과정 실시를 통하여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목적으로 하는 직업훈련이 지원하는 직영훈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과정을 통하여 안정적인 잘했는데? 기술훈련 및 자격취득 교육과정 실시를 통하여 안정적인 취업 연계를 목적으로 하는 직업훈련을 지원하는 직영 종류와 훈련 종류에 대해 색칠하시면 됩니다.
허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 이 단계 직업능력 개발에서 대상자분께 지원해드리는 교육, 최대 교육비가 뭔가요?